항로를 가로지르는 인천대교는 선박 충돌의 위험에 노출돼 있다. 설계진은 그런 사고를 방지하고 선박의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해 특별한 대책을 세웠다. 그것은 자동차의 범퍼 같은 충돌 보호공을 설치하는 것이었다. 3,000톤급 해상 크레인이 가뿐히 들어올린 건 충돌 보호공이다. 높이 38m, 무게 1,000톤, 지름도 25m나 되는 거대한 원형 구조물이다. 밀물 시간에 맞춰 작업을 시작한 해상 크레인이 이제 바다로 떠날 준비를 마쳤다. 2주간의 제작 기간을 거쳐 태어난 충돌 보호공. 이제 2시간 후면 가설 현장에 닿는다. 먼저 측량팀이 충돌 보호공의 설계 위치를 측량한다. 충돌 보호공은 그렇게 측량된 위치에 정확히 내려져야 한다. 충돌 보호공의 바닥이 지면에 닿으면 대기하고 있던 공사 근로자들이 나설 차례다. 38m 높이의 원형 구조물이 천천히 물속으로 잠기고 있다. 해상 크레인에 달린 해머가 활약하고 근로자들이 158장의 시트 파일을 일일이 해체하는 수고 덕분이다. 오늘 작업 장소는 접속교 부근. 충돌 보호공은 주탑과 접속교 교각 주변에 총 38개가 설치된다. 충돌 시뮬레이션을 통해 총 15,000가지의 시나리오를 해석했다. 선박 크기와 충돌 위치, 그리고 방향별 상황을 분석한 것이다. 최종적으로 최대 10만 톤급의 선박이 정면 충돌해도 교량이 안전하도록 설계했다. 인천대교에 적용된 충돌 보호공은 돌핀형, 원형 구조물이 수면 위로 올라와 있는 형태다. 기존의 모래선 방식에 비해 완충 효과가 뛰어나다. 충돌 보호공의 쇠 내부는 골재로 채운다. 15톤 덤프트럭 1,500대 분량이 들어간다. 그런 다음 겉면을 고무 완충장치로 마무리한다.
인천대교에 세워진 돌핀형 충돌 보호공은 세계 최대 규모를 자랑한다. 인천대교가 세운 또 하나의 기록이다.